SANA랑 휴가 갈래?
I believe, yeah. I'm a believer, oh yeah. 너무 많던 말 시선들 속에 흔들렸지.
아, 맞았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저는 SANA입니다. 저는 지금 개인 화보집 촬영을 한 군데에서 마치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배가 너무 고파요. 인터넷으로만 주문이 가능한 건가요? 그렇다고 합니다. 또 알아야 할 정보가 있을까요?
SANA가 굉장히 잘 나왔다.
제가 굉장히 잘 나왔다는 거? 아! <laughs> 뭐지? 분무기? 네, 지금 다음 촬영장으로 넘어왔는데 머리를 바꿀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아, 이거
일부러 다 풀어야 되겠다.
감사합니다.
하나 더 있었는데.
맛있겠죠? 감사합니다.
하이큐. 카메라 보고 멘트. SANA랑 휴가 갈래?
<laughs> 뭐야 갑자기. <laughs> SANA랑 휴가 갈래? 안녕하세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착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. 네, 지금은 첫 번째 장소에서 촬영을 끝내고 이제 두 번째 촬영 장소로 가고 있는데 바닷가로 가고 있습니다. 언니야, 손!
아이고!
와, 입이 진짜 크다. 무한대만 간식 주고 애한테 주다가.
Let me go, I won't let you go, and we do what we like.
스텝 언니들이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줄 만큼 잘 찍고 있으니까 원스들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